법이라 알려줄게. 이 수는 안 쓸라 했는데
정말 그렇겠는데?
가로가로 전법.
어, 센데.
가로가로 전법. 내가 아까 가로가로 전법 나오려다 말았거든요.
하승이 안 만들기.
가로가로 전법 너 정신 못 차린다?
어, 정신 못 차릴만한데? 하승이 안 만들기. 아, 씨발, 좆된다, 진짜.
가로가로 전법이라고 들어봤니?
가서 적당히 해, 내 소리야, 그거. 오씨, 미치겠다, 이거. 너무 많은데, 수가?
<laughs> 가로가로 전법이. 어, 저, 아야 잠깐만 나 머무르기 좀.
<laughs> 정신아, 뭐해?
아, 나 잘못 눌렀어. 가로가로 하고 머무르기 머무르기.
뭐야, 아저씨 머무르기요?
예,
아저씨 뭐예요, 머무르기요?
예.
머무르기가 아니고 무르기인데요?
아, 머무르기를 무르기요.
<laughs>
아, 내정지가 왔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잠깐.
19초까지 먹여줄게요.
네?
뭐야, 우리 한 번 더 해줘?
그렇죠.
미성 잘 만들기.
아, 내 가로가로 전법이. 아, 젠장.
여기서 한번 막아야 되는데. 어딜 막지? 여기 막지.
상대의 수를 못 읽었다. 어?
왜? 3 있어? 아! 좆됐다.
잠깐만. 내 가로가로 전법이 막혔어.
아승아, 시간 간다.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, 승씨. 잘 기억하세요. 끝났잖아.
어?
모서리 너무 많이 줬어, 너. 가로가로 전법하면 세로세로 전법해야지, 나는. <laughs>
이 판 졌습니다. 예.
아,
가로가로 전법 안 먹히네요.
인심 썼다 한번 봐줄게.
<laughs> 이제?
<laughs> 하승 막아야지 저거 아래서. 20 썼다 한번 봐줄게.
저기요.
예?
한 번만 더 봐주세요.
<laughs> 꺼지세요. 이건 나도 위험해 아저씨. 아 미치겠네 진짜. 뭐해?
어? 나 광클하고 있었어. 저기다 둘 줄 몰랐네. 아, 가로가로 전법 잘 먹히던데.
아니 가로가로 되게 잘 써야 먹히지. 아니 또 그 전 뽑을까 봐 미치겠다. 뭐 정석이야 이제. <laughs> 미친놈아 꺼져.
아, 은근 잘 먹히는 거라고.
꺼져. 안 받아줘. 꺼져 돌아가. 안 받아줘. 꺼져. 안 바꿔줘 돌아가. 아니 꺼져. 안 바꿔줘. 돌아가. 아 미친 새끼가 진짜. 하승 적당히 해 제발. 무지성 방어대기.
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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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깍.
꺼져 씨발 꺼져. 어 잠깐만. 한번 물기 좀요. 어? 미친. 하승.
어, 잠만. 어?
꺼져 꺼져 안 물러줘. 꺼져 안 물러줘. 무르게 졌다고 생각해줄게 하승 그냥 알겠지?
어?
너가 나 무른게 해준 걸로 인정할게 그냥. 아니 보기 존나 존나 어지러워 미치겠어 진짜 이거.
아, 나 어지러웠어. 나도 못 봤어.
아 자기 수에 자기가 말리냐. 이길 수가 없어. 너무 어지러워.
아, 그냥 째깍째깍 하면 죽여버린다. 아, 뭐 막아야 되는데.
삐, 삐, 삐.
여기 하나 되겠다. 이거 뭔지 공격할 데가 없어. 아, 있구나. 존나 많네. 잠깐만. 큰일 났다. 야, 이것도 여기다 두면 너 4, 5 못 만들잖아. 아, 되는구나. 아승, 나 보기 어지러워. 이렇게 안 두면 안 될까? 아승, 진짜 너무 어지러워. 제발 부탁해. 이렇게 안 두면 안 될까, 우리? 아, 진짜 수가 안 보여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끝났어. 어떻게 막으시려고요?
오.
침착하게 막으면 이긴다니까, 이거. 하승, 너의 전법이 먹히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. 난 놀고 있다고, 지금도. 아, 쉽다, 쉬워. 이지합니다.
까비.
좋다. 받아주도록 하지. 호, 재밌는 짓을 하는 건. <laughs> 뭐야, 이게. 우리 마방진글이냐? <laughs> 미친놈이 진짜. 꺼져. 아, 이거 어디서 수작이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존나 전스럽네. 아, 한 번만 불러줄게, 한 번만. 아, 재밌었다, 그래도.
오라? 이거 물러서도 졌는데.
근데 하승, 왜 아무 생각 없이 해도 이기냐?
어라?
방해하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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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. 방해하기. 방해. 이상하다. 분명히 수가 있었는데 어디로 뒀더라. 방해하기. 방해하기. 하승 저 오른쪽 위에 안 봐? 이게 더 막힌다.
일자전법이라 알아?
아니 하승 오른쪽 위에 안 보냐고.
<laughs> 육목이요?
오가 두 개야. 아니 오 두 개잖아.
육목도 되는데 너 지금?
해볼까? 되는지 테스트 해봐야겠다. 어?
칠목? 이겼다. 수고 게임.
아이, 오래 봐줬다. 이건 없는 걸로 합시다. 너무 놀았다 이건.
막판.
오케이. 아, 왜 더럽게 돌려 그래 하승. 제발 그만해. 좀 깔끔하게 오목 좀 넣어보자 하승아. 너 그 전법 또 쓰지 말라고 제발 좀.
켰나.
<laughs> 아니 들켰나가 아니라 씨발 계속 쓰고 있잖아 너.
아, 이겼어. 이미 게임 끝났어. 너 아무것도 안 막았잖아 지금.
안 막아도 되잖아.
아씨, 내 가로가로 전법이.
가로가로는 새로새로 하면 된다니까.
뭐 문양 그리니?
어, 잘하네. 잠깐의 이별이야, 하승. 너무 슬퍼하지 마. <laughs> 내가 더 역겹게 되는데, 하승? 너 이거 어떻게 막게? 막을 수 있구나. 괜히 좋아했네. 아니, 하승, 무르게.
왜?
빠르게 한 번만 더 해. 이거 너무 내절이다, 이거는. 잘 좀 해봐. 오, 재밌게 둔다.
오,
우리 뭐 행위예술하니? 정육매치 만들어? 하승, <laughs> 미쳤지, 너.
음, 아니 이겼어.
진짜 이겼어?
음, 내가 생각 없이 둔 걸로 보이니?
하승, 난 생각 없이 뒀어. 계산 좀 합시다.
빨빨빨빨. 시간제한다, 시간제한다. 안 둬?
고민 중이야.
난 여기 광클, 어? 잠만 여기다 두면 안 되는데?
왜 막았냐?
머무르기 좀요.
뭐 물기요?
예.
예, 한 번 더 하세요.
어, 저 잘못 눌렀어.
무르기 몇 번 해주는 거야? 난 네 막을래. 그래서 내절했다가 내가 졌대. 자를 한 번 두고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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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좋됐다. 와씨. 아니 하승 존나 더럽게 드네 진짜. 적당히 좀 해 제발. 나 너무 힘들어. 제발 그만해. 나 너무 힘들어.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. 뇌사한단 말이야. 아 진짜 개더럽게 두네. 적당히 하승 제발. 아 십자가 만들고 있네 이 새끼. 내정지 온다. 하승 얼마나 입으로 놀아줘야 돼? <laughs> 또 지랄이야 저거 진짜. 혹시 몰라 살을 더 만들어도. 받아줄 줄 알았지? 으라 이상하다. 분명히 살을 줄 때가 있었는데 어디였지? 하승이 막으면서 공격한다. 하승의 비신 정복을 방해한다. 안녕 하승아, 반가워. 반가워 하승아. 여긴 무슨 일로 놀러왔니?
염거.
<laughs> 이 새끼가 진짜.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심한 말 할 수 있냐 하승아.
H, H, H.
아니 <laughs> 아 적당히 안 하네.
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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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.
하승아, 겨울에 감기 조심해야지.
뭐? H. 어, 여기 둬도 상관이 없는데. H.
아이고 H를 오른쪽 끝에 하고 싶어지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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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빨리 막아야 돼. 하승이가 더러운 술법을 쓰기 전에.
그렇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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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빨빨빨빨빨빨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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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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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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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게임 한 판 하시겠습니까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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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게임 한 판 하시겠습니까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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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막기 힘들지 않냐 너 이제?
빨리 빨리.
야, 이거 너 절대 못 막아. 이거 절대 못 막아.
빨리 빨리.
사실 둘 데가 다섯 군데야. 어떻게 막게 이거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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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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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은근 다 막는다 너.
빨리 빨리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
아, 조용히 다 막네 이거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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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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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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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
하승 막기 힘들지 않냐 슬슬 번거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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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 빨리 빨리 빨리. 어? 잠깐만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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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1초 남겨 끝났습니다. 아, 재밌다.
좋았다. 근데 블루클로버 왜 재미없다는 거야?